한국의 트로트 음악계에서 영탁이라는 이름은 눈에 띄는 존재로 자리 잡고 있다. 그의 노래는 그의 잠재력을 보여주며 그는 차세대 가수 중에서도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엠비씨 뉴스에서 영탁에 대한 언급이 빈번하게 이루어지는 이유 중 하나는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단 하루 만에 십만 건의 검색을 돌파하며 검색 열풍을 일으키기 때문이다. 이런 현상은 그가 어떤 인물인지 그의 음악에 대한 호기심을 가진 사람들이 많음을 증명하는 것이다. 영탁에 대한 팬들의 뜨거운 관심은 그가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다양한 콘서트를 개최하는 것에서 잘 드러나고 있다. 그는 무대 위에서의 열정적인 에너지와 솔직하고 진실된 감성이 담긴 목소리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성공하고 있다. 엠비씨 뉴스는 영탁의 인기를 보여주는 한 가지 방법으로 그의 이름이 포함된 검색어의 수가 다른 상위 경쟁자들을 크게 웃도는 것을 보여주었다. 최근 두 달 동안 영탁에 대한 검색량은 트로트계의 톱스타 중 한 명인 임영웅에 비해 배 이상 증가했다. 이것은 그의 인기가 부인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음을 보여준다. 한국 연예산업, 특히 트로트 음악계에서 그는 점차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다. 그의 성공은 그가 받는 팬들의 사랑과 관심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이 한국의 음악계에서 큰 열풍을 일으키는 데 기여한 것을 보여준다. 영탁의 인기는 그가 참여하는 예능과 콘서트에서만 그치지 않았다. 방송사와 제작사들도 그의 재능을 인정하고 있으며 그에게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그는 무대에서의 활발한 연주와 매력적인 목소리로 트로트 마을에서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그는 관객들의 사랑을 받는 것은 물론 그의 작곡 능력을 통해 자신의 자리를 확실히 하고 있다. 그는 단순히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독특하고 인상적인 트로트곡 제작에 기여한 재능 있는 음악가이기도 하다. 그의 음악은 감동적인 가사와 독특한 멜로디로 이루어져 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영탁의 성공은 한국 트로트계의 혁신과 새로운 스타일을 대표하는 것이다. 영탁은 팬들의 강한 지지와 전문가들의 높은 인정을 받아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신의 경력에서 벗어나 대중들에게 색다른 음악을 선사할 것으로 보인다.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일상에 새로운 색깔을 더하고 그들의 생각과 감정을 공유하고자 한다. 그의 음악은 그의 열정과 헌신, 그리고 그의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